안녕하세요. 옥화보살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우리 범띠분들 삼월달 운세대에 받을게요. 우리 범띠분들 삼월달에 운기 좋은 것 같아도 안 좋은 면이 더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반반이라 볼 수 있거든요. 스물일곱 살 범띠분들은 그냥 있잖아요. 하시는 일을 그냥 가시면 돼요. 이분들은 조금 운맞이 같은 거 액땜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걸 하면 나쁘지는 않거든요. 서른아홉 살 우리 범띠분들 삼월달에는 약간 좀 있잖아 트러블 많이 생긴다고 봐요. 친구 관계에도 조금 트러블 생기고요. 좀 약간 뭐 뭐라 할까 변화가 조금 있기 때문에 본인이 좀 생각을 깊이 하시고 모든 것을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십한 살 범띠분들, 이분들은 아직까지 운기가 좋기 때문에 합이 든다고 보거든요. 하시는 일을 쭉 했으면 좋겠어요. 이분들 은근슬쩍 기인덕이 좀 낮은다고 보거든요. 기인덕에 내가 조금 약간 있잖아요. 좋은 일 생긴다고 보거든요. 육십삼 세 우리 범띠분들 보게 되면 건강 사고를 조심해야 되고 어디 가시는 걸 조금 주춤했으면 좋겠어요. 범띠분들은 삼월달에 운기가 좋다고는 안 나오거든요. 운 반반이기 때문에 하신 일을 하게 되면 마음을 급하게 하지 마시고 운기 안 좋을 때는 조금 있잖아요. 미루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거든요. 하시는 일을 잘 고민해서 하시면 별탈 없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I'll be fabulous through to find my title name. I'll be still tomorrow if I don't leave I spoil the shame. But I don't know enough. I got a song, got a lazy day. Hey, yeah.